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또 6,500원도 질렀는데 스타패스에서 1,500 FV를 전부 다 받고 오늘 깔 거는 여기서 그렇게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300개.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하나 까보고요. 이거 하나 까야 되나? 이거 하나 까보고 그리고 이 300개짜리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300개 한번 맛보기로. 1%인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와 뭐냐 175 이렇게 나왔고 이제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TP도 390원까지 주는데 새로 나온 팩이죠. 과연 제발 Not bad. 네, 좋습니다. 7월 3일 점검 전까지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거 안 까신 분들 계시면은 까시면 좋을 것 같아요. 330억 얻었고 지금 1조 970억 정도 됩니다. 일단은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1600으로 지금 제가 거의 400억 정도를 먹었다고 보면 될 것 같죠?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